우선 초급반 강의 영상 샘플입니다. 기본적으로 초급반에서 알려드릴 내용들은요, 큰 틀로 보면은 이제 메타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이제 뭐 티어 챔프, 어떤 티어 챔프들이 있고 왜 티어 챔프들을 해야 되며 왜 이 친구들이 좋은가에 대한 큰 틀에 대해서 다룰 거고요. 그리고 이제 3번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제 뭐 정글 같은 분들은 뭐 챔프별 정글 도는 방법, 혹은 뭐 라이너 분들 같은 경우는 챔프별 뭐 라인을 풀어나가는 방법, 라인전을 풀어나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다룰 거예요. 그리고 크게 이제 뭐 4번 같은 경우는 모든 포지션 분들이 똑같이 가져가야 되는 개념인 정글의 동선 체크. 뭐 이제 정글러들끼리도 상대방 정글러의 동선 체크하지만 라이너들한테도 이제 정글의 동선, 상대방이 어떻게 갱킹을 오는가 같은 것들은 정말 중요하잖아요. 정글의 동선 체크와 이제 뭐 시야 장악 같은 부분에서도 얘기를 드릴 거고요. 크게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라이너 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뭐 로밍과 라인 관리 혹은 정글 백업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한타 때 포지셔닝 혹은 운영 혹은 교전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건데, 보통 6번 같은 경우는 큰 틀로 다루는 이제 뭐 교전과 운영반을 따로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디테일한 피드백을 할 거고요. 이제 이 초급반 같은 경우에는 좀 큰 틀 정도만 잡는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1, 2, 3, 4, 5, 6번 안에 틀에서 이제 한 달 동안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뭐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으면서 혹은 제가 숙제 같은 것들을 내드리면서 이제 매주 우리 이제 개념을 늘려나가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룹 강의의 핵심은 어쨌든 간에 개념을 잡자예요. 내가 혼자 리플레이를 보면서 피드백을 하실 때 사람들 다 이런 생각할 거예요. 뭘 봐야 될까? 리플레이에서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가? 정말 많은 궁금함 혹은 이제 뭐 막연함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그룹 강의에서의 핵심은 이 개념을 잡자는 건데요. 내가 리플레이 때 어떤 걸 보고 피드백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것도 알려드릴 거고요. 뭐 번외적으로 리플레이 보는 방법과 혼자서 피드백을 어떻게, 왜 해야 하는지까지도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간단하게 뭐 1번 메타에 대한 이해도에 대한 내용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뭐 큰 얘기들이 당연히 많겠지만 메타가 변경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거든요. 1. 라이엇의 패치, 이 유저들의 연구예요. 근데 롤 같은 경우는 이제 패치 주기가 짧은 게임이죠. 2주 만에 패치가 오는 패치 주기가 짧은 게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OP챔을 할 거다, 아, 이거 꿀 빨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는 것들을 보통 한 달 안에 조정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OP챔들을 꿀 빨려면은 좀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후 그걸 적용해서 판수를 늘려가면서 소위 말해서 꿀을 빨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너프된 지점에는 살짝 손을 털어주는 그런 유연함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제가 추천드리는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이 패치 노트를 살짝 벗어나는 챔피언들이 간혹가다 롤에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미드 럼블 같은 챔피언들이 좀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룹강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유저들의 연구, 뭐 최근에 이제 빙결 빌드죠. 뭐 정확하게 빙결 빌드라고 하기는 애매하고 이제 뭐 서리 빌드라고 하는데, 서리 같은 경우가 최근에 버프를 받으면서 갑자기 이제 좀 핫해지기 시작했거든요. 뭐 서리가는 카사딘, 사일러스 뭐 이런 것들, 혹은 최근에 대회에서 나오고 뭐 도인비 선수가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뭐 발분쇄 녹턴이라든가 뭐 이런 친구들. 그래서 유저들의 연구에 따라서도 챔피언들이 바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빨리 캐치하고 꿀을 빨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룹 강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뭐 크게 라이너들이 봐야 되는 거는 9시즌 같은 경우는 이제 포탑 방패, 10시즌 같은 경우는 경험치 패치와 드래곤 변경, 요 큰 틀, 그리고 이제 11시즌에 아이템 패치죠. 이 세 가지 패치가 합쳐지면서 현재 게임 템포가 되게 빨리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평소 게임하시다 보시면은 분명 한 25분, 30분 정도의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30분이 넘어갔다, 우리 팀이 정말 유리한데 30분이 넘어갔다 싶으면 이제 우리가 게임을 못 굴린 게 돼버리는 그런 빠른 게임의 메타가 돼버렸어요. 그럼 이제 보통 저티어분들이 많이 겪는 역게임이 역전당함, 혹은 아니면은 상대방이 뭐 이득을 잘 못 굴릴 때 우리가 역전할 수 있는 방법, 혹은 우리가 이득을 굴릴 때 이 게임을 쉽게 굳힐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크게 다룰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메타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은 인게임에서 내가 어떤 걸 굴릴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총, 틀, 개념부터 잡아가면서 디테일을 하나하나 들어가는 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번 시즌 메타는 어떻고, 이 메타 때문에 챔피언들은 어떤 게 좋으며, 이 챔피언들은 왜 좋은가, 혹은 어떻게 사용해야 좋은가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뭐 정글의 동선이라든가 내가 라인을 밀고 로밍을 가야 되는가, 집을 가야 되는가, 혹은 서포터분들 같은 경우는 시야 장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정글러분들은 어떻게 갱을 가야 되는가, 지금 jungling을 해야 되는가 같은 디테일한 내용에 대해서 계속 다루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조금만 더 이제 메타에 대해서 얘기를 또 해보자면은 포탑방패 경험치 패치, 드래곤 변경, 아이템 패치 같은 큰 틀에서 패치가 되면서 일단 게임 템포가 매우 빨라졌어요. 그리고 이제 라인전에서의 큰 손해 한 번 한 번이 이제 인게임적으로 크게 굴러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한 번 죽었을 때 이제 경험치 손해, 경험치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라인 경험치, 챔피언 경험치, 상대방과 경험치가 벌어지고 포탑 방패가 나가면서 골드가 손해보며 드래곤 때문에 사형 먹으면 요즘 너무 세잖아요. 그래서 드래곤 때문에 게임이 금방 굳혀지며 아이템 패치, 신화템으로 인한 딜 로스, 또 요즘에는 이제 죽창 메타라고들 하잖아요. 딜 자체가 워낙 세졌다 보니까 게임이 한 번에 그냥 굳어버리는 그런 구성 자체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특히 최근 정글이 좀 성장형 정글 메타 뭐 약간 이런 표현을 쓰는데, 정글러들도 이제 어떻게든 빠르게 성장을 해서 신화템을 뽑고 게임을 굴려나가는 게임으로 바뀌다 보니까 정글 동선들이 많이 바뀌어졌고요. 그럼 모든 라이너들이 이 정글 동선에 맞춰서 초반 플랜을 다시 세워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어느 정도의 일정 규격, 솔직히 롤 같은 경우는 이제 11시즌이 된 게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틀은 분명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이제 틀 안에서 어떤 틀이 잡혀 있고 왜 이 틀을 잡아야 되고 그 틀 안에서 어떻게 게임을 굴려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걸 다룰 예정입니다.